지금 문재인 정권 들어서서 나라가 망해가고 있다는 것을 경제적으로는 피부로 너무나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안보 부분의 문제는 더욱더 심각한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공산사회주의와 자유민주주의의 전쟁에서 우리는 어쩌면 패배의 손맛을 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태극기를 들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누리는 풍요로운 자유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꿈꾸는 대한민국으로 살릴 수 있는 우리 태극기 투쟁의 현장으로 많은 동참 부탁드립니다. 사기 탄핵!
사기 탄핵!
원천무효!
원천무효!
즉각 석방!
즉각 석방!
즉각 구출!
즉각 구출!
즉각 복권!
즉각 복권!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이제는 문재인 정권의 경제뿐만 아니라 외교 안보가 무너져서 김정은이 언제든 내려와도 우리가 막을 힘과 막을 의지도 없어짐을 명확하게 아셔야 할 때입니다. 점점 우리 젊은이들도 문재인 정권이 이럴 줄은 몰랐다, 너무나 심각하다 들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강력한 무기는 진실의 투쟁을 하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님과 함께 이 자리에서 태극기를 들고 함께 투쟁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기 탄핵!
사기 탄핵!
원천무효!
원천무효!
즉각 석방!
즉각 석방!
즉각 복권!
즉각 복권!
음악 주십시오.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앞에 수많은 태극기 부대 때문에 지금 앞으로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시청 곧 지나가게 됩니다, 여러분. 예전에 시청 지나갈 때 김정은과 함께 손을 잡고 있는 문재양, 그 그림을 보고 어떻게 우리 젊은이들이 김정은이라는 3대 독재 괴뢰 집단을 인상이 좋다는 말로 포장할 수 있는지 우리 안보의식이 굉장히 심각한 상태라는 거, 여러분들 이 자리 현장, 이 현장에 와보시면 진정으로 뼈저리게 느끼실 겁니다. 세월호! 세월호! 자, 아직도 촛불이 거짓과 조작임을 모르는 대다수 대한민국 국민과 진정으로 태극기가 자유 대한민국의 상징임을, 태극기가 대한민국의 국민임을 우리가 힘차게 알려줍시다. 태극기가 국민이다! 태극기가 국민이다! 촛불은 반란이다! 태극기가 국민이다! 촛불은 반란이다! 태극기가 국민이다! 태극기가 국민이다! 촛불은 반란이다! 세월호를 철거하라! 태극기가 국민이다! 태극기가 국민이다! 국민이 명령한다! 세월호를 철거하라! 태극기가 국민이다! 태극기가 국민이다! 촛불은 반란이다! 태극기가 국민이다! 태극기가 국민이다! 촛불은 반란이다! 태극기가 국민이다! 국민이 명령한다! 세월호를 철거하라! 촛불은 반란이다! 태극기가 국민이다! 태극기가 국민이다! 태극기가 국민이다!
태극기가 대한민국의 주인입니다. 지금의 권력자들은 국민을 국민 취급하지 않고 언론의 거짓과 선동으로 대한민국 국민을 개돼지로 만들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진실을 깨칠 때까지 우리가 힘모아 외치는 것만이 우리 자유대한민국을 바로 세울 수가 있습니다. 제가 점점 추워지니까요, 목소리뿐만 아니라 기력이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저 목소리